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lydn05입니다. 오늘 것은 4월은 너의 거짓말 오프닝 빛이 난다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제가 애니 리뷰도 했었죠. 네. 궁금하신 분은 애니 리뷰 편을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은 좀 더 이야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4월은 너의 거짓말 오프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그친 뒤 무지개도 활짝 피어난 꽃들도. 네, 이제 비가 그치고 이제 무지개랑 활짝 낀 이제 활짝 피어난 꽃들이라고 지금 무지개랑 꽃을 언급하고 있죠. 진해져 흘러넘쳐. 진해져. 진해진다는 얘기는 진해진다는 거예요. 그거 뭐라고 하지? 좀 이제 좀 진하게 된다고 좀 약간 추상적인 말인데, 그리고 흘러넘친대요. 네, 이게 뭔지는 아직 잘 안 말했죠. 네, 무지개랑 꽃들이 진해지고 흘러넘친대요. 아직까지 잘 모르겠네요. 붉게 변한 하늘을 보는 너에게. 네, 붉게 변한 하늘, 즉 노을이죠. 이제 해가 질 때쯤을 의미할 수도 있고, 네, 붉게 변한 하늘이라고 언급하는 거 보면은 해가 뜰 때쯤을 언급한 거일 수도 있습니다. 즉, 네, 아직까지는 일출인지 일몰인지 아직까지는 잘 모른다는 거죠. 붉게 변한 하늘이라는 얘기는 좀 포괄적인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날 사랑에 빠졌어. 결국 결론은 사랑이네요. <laughs> 네, 그러면서 순간의 드라마틱함, 사진 속의 한 장면도 아른거려 마음속에 담을 테니까. 네, 순간의 드라마틱함, 네, 그 드라마 같은 그런 거. 네, 사진 언급했고요. 아른거린대요. 마음속에 담을 거니까. 네, 멋지네요. 그게 너야. 그게 너라고. 네가 알려줬어. 그러니까 이제 네가 나한테 그게 너다. 그러니까 그게 나 자신이다. 나 자신에 대해서 네가 알려줬다. 네. 작중 내용을 보면은 정말 주인공한테 딱 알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둠 속에서도 빛난다면 별이 될 수 있겠지. 눈물을 머금은 얼굴을 더는 숨기지 말아줘. 빛나는 모든 별들이 너를 비춰주니까. 네.
어둠 속에도 이제 빛나면 이제 별이 된대요. 당연하죠. 어찌 보면은. 네. 별이 당연히 어둠 속에서 빛나지. 엄밀히 말하면은 별이란 게 사실은 지금 낮에도 떠 있어요. 별이 떠 있는데 태양빛이 너무 밝아가지고 그게 안 보이는 것 뿐이지 별이 지금도 빛나고 있어요. 한 대낮에도 빛나고 있지만 태양빛이 워낙 세가지고 안 보이는 것 뿐입니다. 네, 뭐 이거는 깨알 상식이고. 네. 눈물을 머금은 얼굴을 숨기지 말아줘. 그러니까 니는 지금 뒤에서 혼자 울고 있을 테니까 그 얼굴을 숨기지 말아줘. 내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넘기지 말아줘. 그런 내용이죠. 자, 그러면서 자는 것도 까먹은 채 맞이한 아침 해가 나에게는 너무 눈부셔. 저기압이 생긴 것 같은 두통도 잊어버려. 너를 만나면. 네, 여기서 아침 해라고 나오는 거 보니까 처음에 언급한 네, 붉게 변한 하늘을 보는 너에게 그날 사랑에 빠졌어. 여기는 뭐 저녁을 언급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가 그친 후 무지개가 피었다는 얘기는 솔직히 무지개가 아침에는 잘 안 피잖아요. 왠지 모르겠지만 아침보다는 좀 해 진 이후에 좀 그런 이후에 좀 잘 피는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자, 그래가지고 어쨌든 네, 아침 해가 네, 저기압은 좀 이제 네, 로우, 낮은 거죠. 기분이 좀 다운된 거죠. 그런 같은 것도 두통도 그냥 잊어버린대요. 너를 만나면. 네, 이거 대놓고 고백하는 거죠. 정적은 로맨틱해. 홍차를 녹은 설탕인 것처럼 몸 안에 맴돌아. 너의 소리가. 네, 로맨틱해. 아, 정말 로맨틱하네요. 네, 설탕, 녹은 설탕, 홍차에 녹은 설탕. 이거 비유하는 게 네, 찰지네 되게. 너의 소리가 내 몸 안에 맴돈다. 아유. 네, 뭐 좋을 때도 다. 그게 너야, 그게 너라고. 네, 다시 위의 내용 반복하는 부분입니다. 너의 얼굴이 준 건 눈물도 빛난다면 유성이 되지. 눈물도 빛나면은 유성이 된다. 유성이란 얘기는 뭐지, 뭐라고 하지? 별똥별이랑 약간 좀 다르긴 한데 그 별이 흐르는 건데 직역하면 별이 흐른다거든요. 흐를 유자에다가 별성자 써가지고. 네, 유성 뭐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냥 별똥별 같은 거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상처 입은 그 손을 더는 놓지 말아줘. 소원을 외치며가 아니라, 네, 외치며. 네, 부끄럽네. 소원을 외치며 하늘에 내일이 올 거니까. 네, 손을 더는 놓지 말아줘. 그것도 상처 입은 손. 네. 하늘에 외치면 이제 내일이 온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죠. 마음을 이끌어준 빛은 바로 너야. 나도 모르게 뛰기 시작했어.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지나쳤어. 봐봐, 지금 여기서 빛난다면. 네, 마음을 이끌어준 빛이 너래요. 너는 나의 빛이다. 네, 네, 계속 빛난다. 네, 그런 얘기를 계속 반복하고 있고, 네, 또 위에는 다시 반복하네요. 그게 너야. 그게 너라고. 네가 알려줬어. 어둠은 곧 끝나니까. 아, 끝이니까. 네, 어둠은 곧 끝이니까. 네. 이제 어둠이 그치고 이제 밝게 빛나는 별과 함께 밝게 빛내줄 거다. 너가. 별을 지금 주인공, 네, 뭐 애니를 보시면은 주인공에 비유한 거기 때문에 어둠이 곧 끝난다는 얘기는 네가 이제 활약할 차례다. 네가 이제 숨겨왔던 걸 마음껏 드러내라. 좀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죠. 그리고 또 다시 반복하네요. 그게 너야. 그게 너라고. 네가 알려줬어. 어둠 속에도 빛난다면 별이 될 수 있겠지. 눈물을 머금은 얼굴을 더는 숨기지 말아줘. 빛나는 모든 별들이 너를 비춰주니까. 위에는 반복한 내용이고요. 정답은 언제나 우연, 필연. 네, 우연 말 그대로 우연인지 필연인지, 필연. 그러니까 네, 정말로 필요한지, 네, 정말로 이어져야 하는지 그런 거죠. 우연은 말 그대로 우연히 일어난 건가? 이 모든 게 우연일까? 아니면은 반드시 일어나야 하는 걸까? 네, 그런 거죠. 언젠가 선택한 길이 너의 운명이 되지. 오, 이게 약간 멋진 말이에요. 작중 내용이 좀 뭐지? 약간 마지막에서는 네가 나아갈 방향과 좀 뭐지? 꿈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꿈, 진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 좀 그런 진지한 내용이 다뤄지기 때문에 초반부랑 좀 분위기가 많이 다르거든요. 후반부 가면은 초반부도 물론 심오한 부분이 있었는데 후반부 가면 그게 좀 더 좀 갈등이 좀 격해지거든요. 좀 내적 갈등, 외적 갈등, 외적 갈등도 물론 있지만 외적 갈등보다는 좀 내적 갈등, 나 안에서 나는 어떻게 할까? 좀 그런 내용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놓치기 싫은 그 희망도 불안도 분명.
두 사람을 움직이게 할 빛이 될 테니까. 네. 그러니까 희망이든 불안이든 결국 네, 두 사람을 움직이게 한다. 즉 앞으로 다가올 일이 어떤 것이든 두 사람은 결국 움직이게 될 거다. 네, 두 사람은 아무래도 주인공이랑 누구였더라? 아리마랑 네, 카오리 얘기인 것 같습니다. 두 명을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렇게 말하면서 네, 4월은 너의 거짓말 오프닝 빛이 난다면 이었습니다. 혹시 네, 명작이기 때문에 한 번쯤 봐도 좋은 애니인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4월은 너의 거짓말 꼭 한번 봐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여기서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